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심히 교만한 말을 하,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아멘. 한 번 더 읽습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지식을 달아보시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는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지식의 하나님이시죠. 지식의 하나님. 호세아 육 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이 백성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는 말씀이 있어요. 그런 말씀이 있어요. 지식이 있어야 산다는 거예요. 이런 말씀 들어본 적이 별로 없죠. 그죠? 그냥 예수 믿으면 은혜로 산다 그랬는데 하나님 말씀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 여기 보니까 한나가 그런 얘기를 해요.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다. 그럼 에, 여러분 한나가 누군지 더 잘 아십니까? 누구예요? 기도로 아들을 낳아서 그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고, 그는 그 이후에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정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라고 외쳤던 사람인데, 사무엘상 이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구원의 주, 내가 구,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아멘. 여기서 한나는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다고 했습니다. 한나는요, 그의 이제 남편, 남편이 아내가 둘이었기 때문에 그 이제 그 다른 아내의 이름이 브닌나였어요. 근데 그는 아 이제 남편에게 자식을 낳아주었고 또 이 한나는 자식이 없었어요. 그런데 남편은 이 브닌나보다 한나를 굉장히 참 사랑했었죠. 또 위해주고. 그러니까 이 브닌나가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더 한나를 괴롭혔어요. 뭐 이런 얘기를 했겠죠. 자식도 없는 것이 남의 서방을 빼앗고 어? 이렇게 남편을 꿰차고 앉아서 자신을 괴롭게 한다. 너 자식이나 나 보았냐. 뭐 이런 말 등등을 하면서 괴롭혔겠죠. 이런 괴롭힘을 당하는 이 한나는 이런 문제 속에서 이제 절망하지 않고 또 그와 싸우지 않아요. 그리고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사무엘상 일 장 오 절 육 절 보겠습니다. 오 절 육 절 사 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육 절 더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여 괴롭게 하더라. 그의 남편의 또 다른 아내인 브닌나가 그를 굉장히 괴롭혔어요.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이런 이제 이렇게 위로를 했습니다. 그때에 마음이 많이 속상하고 힘들었던 한나가 예, 하나님께 기도하러 갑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 절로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는 이제 기도를 합니다. 그의 기도의 이 주 내용이 뭐였어요? 자기는 자식이 없고 자기의 예, 여기는 이제 뭐라 그랬냐면 적수라 그랬죠. 적수. 그를 괴롭히는 사람이었죠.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굉장히 이제 괴롭히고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우리도 이 세상을 살다 보면 그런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 일들이 있을 때에 이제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 뭐냐면 그게 뭐예요? 한나처럼 하나님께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원 기도를 하는 거죠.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이게 이제 그의 이 괴로움을 푸는 방법이었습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요? 우리는 보통 기도보다 사람에게 찾아가고 또 그냥 혼자 고민하는 거예요. 고민하다가 예? 이제 어떤 해결책을 나름대로 내놓기도 해요. 근데 그 해결책이 좋은 것도 있을 수 있지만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 것들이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어 이렇게 이 사람 저 사람 얘기하게 얘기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 문제가 더 커지기도 하고 본의 아니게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가 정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갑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기도하고 통곡했다. 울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가 여러 가지 많은 기도가 있지만요, 기도 중에 이 통곡의 눈물이 나오면 그 기도는 이미 응답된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믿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쭉 이제 저희 기도 생활을 돌이켜보면 한창 기도하다가 기도 중에 눈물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기도하고 나면 마음이 편해지는데 그 기도는 대부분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한나가 자식이 없는 괴로움, 뭐 그걸, 그것만 해도 괜찮죠. 왜냐하면 남편이, 남편의 이름이 이제 엘가나였죠. 남편이 그를 사랑해주기 때문에 넘어갈 수가 있어요. 사무엘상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엘가나가 그렇게 한나에게 얘기하죠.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근데 그걸로 해결될 수가 없었죠. 왜요? 이 적수인 브닌나가 이제 매년 성전에 갈 때가 되면 하나님의 집에 올라갈 때가 되면 이렇게 괴롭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가 이렇게 기도하다 보니까 오래 기도하는 중에 어떤 일이 있어요? 한나가 속으로 말하고 입술, 어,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이 들리지 아니하니까 그 당시에 제사장이었던 엘리가 사사자, 마지막 사사고 제사장이었죠. 엘리가 이제 그가 취한 것으로 생각한 거예요. 이제 마지막 사사는 이제 우리가 뭐 또 사무엘이라 그러죠. 그 전 사사가 엘리인데, 이 엘리 제사장이 이 한나가 이제 입술로만 기도하는 걸 볼 때에 취한 줄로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언제까지 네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그러니까 십오 절에 한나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이렇게 이 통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 어제 그제 에, 이제 두 번의 이사가 있었어요. 근데 이 장마 기간이기 때문에 엄청 염려되는 바가 있어서 이 염려하는 마음이 없어지도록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기도할 뿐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기도 부탁을 했어요. 뭐 그 결과는 저 여러분 다 아시지만 그저께도 그저께 집 이사할 때는 아주 맑은 가운데 큰 이사를 했어요. 이사 다 하고 나니까 비가 쏟아졌어요. 그리고 어제는 비가 왔습니다마는 우리 이사할 때는 조금 더 그 지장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 보니까 심정을 통하는 기도를 했다. 정말 응답받는 기도의 핵심은 뭐냐면요, 하나님 앞에 심정을 다 내어놓는 겁니다. 통곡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가 울면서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멸시하지 무시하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엘리가 그의 말을 들을 때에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다, 당신의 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다 하는지라. 십칠 절 읽습니다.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기도를 해줍니다. 주의 종이 기도해 줄 때에 이제 이 기도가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응답을 아직 받지 않았지만 응답받은 것과 똑같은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서 일 장 열여덟 절에 보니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아멘. 기도하고 응답받았을 때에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한나는 그렇게 안 한 거죠. 응답의 확신이 있을 때에 모든 걱정과 염려를 다 주님께 맡겨버리고 근심하는 일이 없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제 그는 아이를 갖게 되는데 일 장 십구 절 같이 한번 다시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아멘. 이십 절 한번 더 읽습니다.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자, 이상의 얘기를 요약하면 그렇습니다. 한나는 그의 적수가 되어 있는 브닌나로부터 이제 참 공격을 받고 격분됨이 많아서 정말 통곡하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그 문제 해결을 구했어요. 뭐 다른 건 아니죠. 예? 자기도 아들 하나 달라고. 브닌나는 저렇게 아들이 많은데 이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죠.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자식이 있는 브닌나로부터 받는 수모와 멸시를 어떻게 해결해요? 하나님 앞에 가서 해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호소하고 통곡하면서 눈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을 통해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아까 우리가 읽었지만 일 장 십칠 절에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주의 종의 기도가 응답이 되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기도해 줄 때에 이 한나는 믿음으로 이제 그것을 받아들였고 다시는 근심하거나 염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실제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한나의 마음을 보고 십구 절에 있는 말씀대로 그를 생각해 주셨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생각해 주시면 우리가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있든지 간에 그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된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생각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실제 이십 절 제가 봅니다. 한나가 일 장 이십 절입니다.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담이더라. 아멘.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한나가 그의 서원기도의 내용이 뭐였어요? 서원기도의 내용이 내게 아들을 주시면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않겠다고 하는 그런 약속을 하나님께 하고요. 실제 아기를 낳았을 때, 사무엘을 낳았을 때 한나가 어떻게 합니까? 그냥 입 딱 씻어버렸죠? 입 딱 씻고 내가 언제 그런 기도했어? 아, 나는 몰라. 이게 하나님 응답이 아니야. 이거는 내가 어쩌다가 기도 실수한 거고 그냥 사무엘이 나와서 이래, 이랬어요? 이렇게 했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응답받고 변합니다. 마치 화장실에 들어갔다가 나왔을 때가 다른 것처럼 정말 간절하고 힘들고 어려울 땐 주님께 가요. 그런데 응답받고 나서는 입을 싹 씻고 돌아섭니다. 아이, 나는 내가 그런 기도 언제 했지? 내가 뭐 하나님께 이걸 썼나? 뭐, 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런데 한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여기 보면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소원제를 드리러 갈 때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왜 올라가지 않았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 영원히 있게 하리다. 자, 이 말씀을 좀 보세요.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다. 지금 한나가 자녀가 있어요, 없어요? 없었는데 주님이 주셨죠. 엘리 제사장이 기도해 주시고 이제 그 기도를 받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 한나를 생각해 주셔서 이제 아이가 들어서게 됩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이 사무엘이요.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그 아이를 한나가 어떻게 하냐면 이제 하나님께 드리는 일들을 합니다. 그리고 매년 이제 성전에 올라가서 예배드리고 하는 일들을 했었는데 여기 이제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의 온 집이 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 올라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 떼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다. 그가 서원 기도했던 것을 하나님 앞에 지키는 일들을 진행해 갑니다. 그리고 그의 말을 이렇게 뱉어요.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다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그의 남편이 뭐라 그래? 이십삼 절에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떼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떼기까지 기다리니라. 어, 기다리다가 이렇게 하죠. 그리고 이십사 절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숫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이 실로라는 게 부사가 아니에요. 실로가 이제 이게 고유명사입니다. 실로에 있는 여호와의 집 이렇게 되겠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런데 이 한나의 마음속에 이미 결심이 섰습니다. 내가 아, 정말 예? 이 사무엘이 이제 어려서 하나님의 종이 되고 어, 이제 이렇게 엘리 제사장의 후계자로 키울 때에 얼마나 보고 예, 싶겠어요. 아이가 어리, 어려, 어렸으니까. 우리가 조금 전에 우리 조카를 보고 왔어요. 우리 손주를 보고 왔어요. 너무 이쁘죠. 근데 이 한나가 평생을 자녀 없이 지내다가 이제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드리고 사무엘을 얻었는데 이 어린아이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십오 절로 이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한나는 약속을 지킵니다. 그리고 이 어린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그리고 경배하고 내려. 그리고 나서 이제 드린 기도가, 찬양의 기도가 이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말씀이에요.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우리가 읽었습니다. 삼 절에 이제 그의 하나님을 향한 찬양 기도가 삼 절이었던 거예요. 삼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제가 읽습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는. 우리 하나님은 안 보는 것 같지만 다 보고 계셔요. 안 듣는 것 같지만 다 듣고 계셔요. 그리고 이 말씀대로 지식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행동을 달아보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렇게 해서 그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그의 대적, 그의 적수라 그러기도 하고 옛날 성경에는 대적이라고 나오죠. 그의 적수에 있던 브닌나가 그렇게 애가 없다고 괴롭히고 격분시키고 가슴 아프게 했던 그 자녀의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의 종이 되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서 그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다. 행동을 달아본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어떤 축복을 주셨느냐 하면 이 장 열여덟 절로 이십일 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에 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자, 이, 이 말씀 잠깐 보겠습니다. 엘리가 어떤 얘기를 하느냐 하면 이런, 이런 얘기를 하죠. 제사장이죠. 엘리 제사장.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게 그의 남편 엘가나에게 하는 얘기였죠. 그러니까 사무엘의 남편에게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한나가 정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여기서 엘리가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사무엘은 누구였냐면 평생 자식을 갖지 못했던 한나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이라는 거예요. 기도 응답으로 얻은 아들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해봅시다. 내가 기도해서 하나님께 드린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그저 받으시고 입을 씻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물론 한나가 여기서 그가 서원하여 얻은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렸을 때에 뭘 얻고자 드린 게 아니에요. 왜요? 너무 기뻐서 자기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린 거예요. 여기, 여기 보면 그렇죠. 일 장 이십팔 절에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뭐 하나님 이렇게 드리면 하나님 내게 주시겠죠. 뭐 이런, 이런 게 아니었어요. 그저 기쁜 마음으로 응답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 아들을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엘리를 통하여서 그에게 복을 주시는데, 다시 한번 제가 읽습니다. 이 장 이십 절이에요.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 자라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뭘 얻을 다시 하나님께 주시겠지 않은 기대하는 마음에서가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약속을 지켰더니 한나에게 세 아들과 두 딸, 삼남이녀를 더 주셔서 이제 더 풍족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약속한 것을 꼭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한나는 정말 어려울 때, 정말 가슴이 아프고 격분하고 통곡하고 싶을 때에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드렸다가 사무엘을 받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 어떤 것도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의 종 엘리를 통해서 한나의 모든 행실을 볼 때에 정말 복주지 아니하실 수가 없어서 그에게 새롭게 자녀를 주시고 삼남 이녀를 더 낳게 하시고 또 사무엘은 사무엘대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어려울 때에, 힘들 때에 하나님께 나아 기도하고 응답받고 싹 돌아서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한나처럼 기도하고 응답받고 하나님께 더 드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들을 더 해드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이 한나의 기도가 이 장 삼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기도하고 응답받았을 때 다 하나님께 낮고 겸손한 마음으로 한나처럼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더 큰 축복으로 함께해 주십니다. 물론 우리가 한나처럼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나가는 게 아니에요. 뭐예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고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대로 어떤 말씀이 있나요? 같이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하셨습니다. 그 기쁨 가운데 하나님께 약속을 지켜드렸더니 하나님께서는 다섯 배로 갚아주셔요. 삼남이로 갚아주셔요. 물론 받으려고 드린 게 아니지만 하나님께서는 한나의 기도와 행위를 보시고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에게 갚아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돌이켜볼 때 수많은 기도의 응답이 있었어요. 수많은 어려움과 고통의 때가 있었지만 그때마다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함께하게 하시고 합하여 기도하게 하셔서 응답해 주시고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이, 이곳입니다. 이제 이 좋은 곳, 중화동에서 가장 요지인 곳에 와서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치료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한나의 기도처럼 우리의 기도를 간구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려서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하나님의 사역과 역사가 일어나는 곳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간절히 잠깐 기도하겠습니다.